시사평론가 오창석 씨.
예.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오늘 또 한 사람의 자택 어,
예. 예. 예.
아,
압수수색이 됐습니다.
아, 누
아, 얘기 왜 지금 하나 싶네요.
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,
예. 예.
음,
현 개혁신당 당대표입니다.
예. 예. 그 얘기 꼭 하고 싶었죠.
예, 예. 아니요, 그게 왜냐면 모든 국민들이
예.
음, 음,
궁금해하지 않았을까. 오천이백만 국민 중에 음.
예.
유독 제가 더 궁금하기만 한 거 맞습니다.
예.
하지만, 하지만 그때 공관위원장을 포함해서 대통령이 누군가에게 공천에게 공천 특혜를 주라고 한다면 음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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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길목에 있는 당대표가 모를 수가 없습니다.
근데요, 음. 저는 이준석 그 대표도 그렇지만 그분도 참 인상 깊었어요.
네.
윤상현 씨요.
예.
예.
아, 전화는 받았는데 개입은 안 했대요.
<laughs> 아니 개입을 하고 말고 하시고 할 게 없는 게 자기가 공관위원장인데 무슨 뭐 개입을 하고 말고 합니까?
<laughs> 이게 무슨 그 그분이 공관위원장 아닙니까? 그게 무슨 말인? 아, 시사평론가 오창석 씨.
예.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
예.
시사평론가 저래도 되는 겁니까?
이게 확실히 간판이 무섭다는 게 느껴집니다.
예.
아니 시사평론가 앞에 깔으니까 어 그럴싸해요.
예.
<laughs>